가덕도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김현욱 가덕도 신공항 반대 시민행동 집행위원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부산에서 올라온 가덕도 신공항 반대 시민행동 김현욱입니다. 네. 저는 가덕도 신공항 반대 시민행동에서 활동하고 있는 부산 시민 김현욱입니다. 오늘 우리 시민행동도 정치와 자본의 폭력에 맞서 이 땅의 모든 생명들과 함께 외치기 위해 생명편에 선 사람들과 함께 이 자리에 섰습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부산 앞바다에서는 특별법이라는 이름으로 가덕도 신공항 건설이 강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사업은 결코 정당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생명을 파괴하고 민주주의를 훼손하는 국가폭력입니다. 가덕도 신공항 특별법은 국가재정사업에서 가장 중요한 예비타당성 조사를 면제했습니다. 처음 7조 5천억이라던 사업비는 이제 16조 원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이 특별법은 국민의 혈세를 낭비하고 막대한 재정 부담을 초래하는 비민주적 절차였습니다. 정부는 2030년 부산 엑스포 유치를 위해 조속한 건설이 필요하다는 명분으로 가덕도 신공항 특별법이 제정되었습니다. 그러나 부산 엑스포는 무산되었습니다. 특별법이 있는 한 예정대로 추진한다며 국정과제로 채택되며 강행되고 있습니다. 이 특별법은 중요한 법적 절차를 모두 간소화할 수 있는 특권을 부여했습니다. 공익이라는 허울 아래 생태 파괴를 용인하고 민주적 의사결정 과정을 무력화시킨 절차적 민주주의를 파괴한 대표적 사례입니다. 가덕도 신공항 건설은 단순히 땅을 메우고 건물을 짓는 사업이 아닙니다. 아름다운 가덕도의 생태계를 송두리째 파괴하는 생태 학살입니다. 이곳은 천연기념물 179호인 낙동강 하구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백년 숲과 그곳에 깃든 생명들, 그리고 멸종위기종인 수달과 웃는 돌고래 상괭이의 소중한 서식처이며 멸종위기 새매를 비롯해 수많은 철새들이 찾아오는 귀한 생명의 터전입니다. 그러나 특별법은 이들의 생존권을 박탈하는 생태학살 면허증과 같습니다. 바다의 숲과 잘피와 숲인 잘피와 산호가 사라지고 웃는 돌고래는 더 이상 웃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공항 건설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안전입니다. 하지만 가덕도 신공항은 사상 유례를 찾기 힘든 심각한 부동침하가 예견되는 중대재해를 안고 있는 위험천만한 사업입니다. 초연약 지반 위에 116m를 매립해 활주로를 만드는 것은 마치 두부 위에 건물을 짓는 것과 같습니다. 이는 안전을 포기한 위험천만한 도박입니다. 또한 국제적인 철새 이동 경로가 교란되면서 조류 충돌 위험은 김해공항의 8배, 무안공항의 353배가 추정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활주로 방향까지 문제인 이런 위험한 공항을 과연 누가 이용하겠습니까? 우리는 더 이상 성장이라는 헐 좋은 명분 아래 생명과 안전을 희생할 수 없습니다. 가덕도 신공항 건설은 정치적 이득과 자본의 탐욕으로 얼룩진 사업입니다. 우리는 가덕도 신공항의 원흉인 특별법이 존재하는 한 가덕도의 생명과 미래는 절망적입니다. 부산 시민은 가덕도 신공항을 원하지 않습니다. 가덕도 신공항을 원하지 않음을 우리는 가덕도 신공항 특별법 폐기 서명운동으로 밝히고자 합니다. 이 서명은 우리의 작은 행동이지만 다시는 비민주적이고 반생태적인 국가폭력이 자행되지